이제 그 차림 이제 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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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걸 보고, 예, 보고, 예, 좋아요.
음. 예, 기만가, 원앙마 차림 가겠습니다.
요거 가는 거죠.
예, 예. 그 어떻게 조정 다 됐나요?
네, 조정을 제가 잘 했습니다.
아, 예.
자, 멋진 대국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제2국 시작됐습니다.
예, 제가 이제 상대는 이제 후수 김하고요. 선수 원앙마 차렸네요, 제가. 자, 그 타이슨 권법으로 이제 한번 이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전적 괜찮고요, 상대. 자, 그 타이슨 권법만의 이제 고유 이제 패턴인데요.
네.
자, 보겠습니다. 자, 마가 진출하고, 발빠르게 이제 면폭하고요. 발빠르게 중앙조를 이제 열고, 이제 고유 이제 패턴입니다.
그렇게 가네요. 타이슨 권법 여러분 함께 감상하시죠.
예, 맞습니다. 이제 발빠르게 중앙 이제 상이 나가서, 병을 일단 이제 노리고요. 예, 상대 이제 대응수 한번 보겠습니다. 이 몇 가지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이제 어떻게 둘까, 상대가.
특허 등록해야 된대요. 팬돌님이.
하하하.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특허 서둘러야 됩니다.
자, 그 이제 기존에 이제 정석을 이제 무시하고 가장 이제 실전적인 이제 수가 이제 아닐까요? 타이슨 권법이. 그런 이제 예상을 좀 가져봅니다. 자, 이렇게 갔다. 이 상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도 이제 충분히 둘 수가 있습니다. 자, 기세로 이제 밀고, 일단은 이게 졸이 걸렸으니까 밀겠습니다. 이렇게 가는 것보다.
그것도 또 올라갑니까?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밀겠습니다.
뭐 아주 뭐 강력하게 세다.
아, 예, 예.
모발의 빙이 좋군요.
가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원래 힘이 좋아요? 아주 뭐 보통 맷집이 아니에요.
자, 이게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하나의 그 연구된 이제 수순이기도 이제 하고, 아, 그렇습니다. 이 저만의 이제 그 연구된 이제 패턴이기도 이제 하고요. 이 다음 수 이제 어찌 둘까요? 여러분 같으면은 이제 한이다 뭐 두겠습니까? 여기서.
거기서 뭘 두냐?
칩니까? 이러면 제가 물론 이렇게 시비를 이제 먼저 걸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이제 초다 보니까 선수 이제 2점을 이제 뽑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강렬하게. 아, 맷집으로 이거 커버합니다. 이런 거는 별게 이제 아닙니다. 먼저 이 자리 가서 이렇게 말을 이제 먼저 노리고 마와 이제 병 이제 AB 이제 맛보기 이제 하겠다. 자, 이러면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곽가님 어서 오십시오. 곽가님 반갑습니다.
자, 상대가 이렇게 공격하는 거는 별로 이 두려움이 이제 없습니다. 하도 이 매 맞는 게 이 습관이 돼 있어 가지고요. 자, 이 두렵지가 이제 않습니다. 저는.
병도 아주 안 차고 차부터 뺀다.
예. 자, 이거 간다. 이 변화 이제 보고 있는데요. 근데 좀 이게 불만이지 뭐냐. 상대 이 반격이 좀 이게 거슬립니다.
뒤에 장군도 있고.
자, 이거 가고 이제 여기 이제 치고, 그런 수가 좀 존재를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이제 차가 이제 나가는 수가 이제 어찌 될까, 이거 이제 변화를 좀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 거기 마가 고동마로, 코똥마로 올라오면서 변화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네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이게 상이 이제 곱게 들어가서, 약간 좀 불만이다, 그런 생각이 좀 든다. 이 간결하게, 병을 취하고, 아, 그 예상했습니다.
아,
이거 치고 이제 그 장군이다, 이 못 먹는다, 이 그런 계산이고 상대가. 그리고 여기도 이제 보고 있습니다.
국 내리나요?
그래서 아, 예, 이 궁 내리는 게 일감이죠. 그래서 아, 이게 일감인다. 이 포가 이렇게 넘는 수 이제 상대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가 떨어지네.
아, 면포로 이거 쳐야죠, 그때는.
야, 쳐버려야 돼요?
아, 예, 맞습니다.
야,
자, 이거 한 내리고 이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상대가 이 보통이 이제 넘네요.
근데
두는 게.
상대가 넘을까요, 포가?
자, 그 넘는다. 이거 이러면은 이거 진흙탕이죠. 이 갈 자리가 이제 없습니다. 차가. 그 치겠습니다. 그러면 자, 치고 먹고, 자, 먹고. 이 경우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면포까지 이제 치겠다. 그런 이제 할 수가 이제 없는 거고. 자, 이쯤 하고 상대가 다음 뭐 이제 전략 이제 없으면은 이 살을 이제 닫는다. 그 정도 이제 한번 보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뭐 닫는 게가 더 중요한 건가요? 요거 먹는 게 더 중요한 건가요?
글쎄요. 아, 다 이제 가능한데요.
네. 네네.
이거 이제 취한다, 이제, 닫는다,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 이건 이제 뭐 말을 이렇게 노리러 이제 오겠습니다. 이 그런 얘기죠.
네.
그 살짝 이렇게 유도를 한번 시켜볼까요? 그러면은 이게 잡는다 이제 할 적에, 자, 이 달라옵니다. 그때 이제 마가 이렇게 빠진다.
김태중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자, 이 잡는다, 이 달라고 이제 온다. 이게 상을 이 죽일 이제 생각도 이제 갖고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이 판을 보니까 서로가 뭐 아주 그냥 뭐 서로가 공격하는 거예요. 네.
이거 이제 그 이제 침으로 해가지고 상대 이 다음 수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제 어떻게 둘까 상대가 이 말을 이게 달라고 오지 않을까? 그런 이제 예상 좀 해봅니다. 저는.
그러면 마가 공격으로
예, 그렇습니다.
나갈 건지.
자, 이제 갈까, 일로 이제 빠질까, 아니면 이 가볍게 이제 보고, 맷집으로 이제 커버를 하겠다.
근데 먼저 맞으면 장된다는 게 좀 아깝네요. 그죠?
그렇습니다. 이 말 그대로 이제 맷집으로 이제 버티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 매 맞는 게 이 습관화 돼 있어 가지고요. 이 두렵지가 이제 않습니다. 저는.
근데 누구인데 그렇게 맞았어요?
아, 이 무시무시하게 많이 맞았습니다. 아, 이걸 친다.
예. 요거는
아, 좋습니다. 뭐 좀 이제 화끈하게 이제 한번 가보자.
자, 마가
자, 이제 마가 이제 나가서 이제 저돌적으로 이제 공격을 하겠다. 이건 이제 어떻게 될까요? 이 수가. 자, 간다. 일로 이제 간다. 자, 이 충분히 제가 볼 때는 가능해 보입니다.
조금,
그래서 이제 시도를 이제 하겠습니다. 이 극단적으로.
네.
자, 가겠습니다. 이 가드 완전히 내리고 싸움 이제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이제 마가 여기 들어가면요, 이게 나와요. 그럼 이걸 먹으면 이 상장에 여기 들어간 상태에서 들어가게 되면은 이거 이 장군 조심해야 되고, 들어가면서 좌우를 노리고 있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예, 그게 좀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썬빵이니까. 네. 항상 웃으며 살자는
자, 이제 그 이제 대응 이제 안 나오면은 이 다이렉트로 이거 치겠다. 이제 그런 이제 생각도 이제 갖고 있습니다.
그게 멋지네요.
예, 맞습니다. 자, 이제 가드 이제 내리고 이제 싸우자. 이 그런 얘기죠, 지금. 아, 이 화끈합니다, 이번 판도. 그렇습니다.
<laughs> 홍진표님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타이슨 장기 여러분 1000명 구독 돌파하고.
아, 이제 상대도 이제 그거 이제 좀 봤습니다. 자, 이거 이제 가면은 이게 뭐 마로 이제 맞겠다. 이 그런 계산 같습니다. 이 두는 거 보니까. 이 가드를 이거 좀 내리나요? 그러면은? 자, 이 가드를 그럼 좀 내려라. 자, 이거 장군을 좀 치겠다. 이 그런 의미도 좀 됩니다. 지금 두는 수가. 자, 이 두 가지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조를 이제 열 것인가? 아니, 살을 간결하게 이제 먼저 이렇게 갈 것인가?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자, 역시 지금 이제 못 먹습니다, 제가. 그래서요, 이것도 이제 하나의 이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감으로, 이렇게 살을 이제 다듬으로 이제 해가지고, 이제 마가 이제 걸리고, 이 뛰어 이제 들어옵니까? 이러면은, 자, 이 대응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온다. 이제 마가 이제 뛰어 들어온다. 아, 이거 맷집으로 이제 커버를 하겠다. 자, 들어온다. 아, 이제 마가 일로 이제 간다. 아, 이 변화. 여기 온다.
오호.
이쪽으로 이제 온다. 자, 이게 일감입니다. 이제 견마 가는 수가. 자, 그 일감이다, 이게. 자, 그 장군이 좀 신경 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감입니다. 여기까지 이제 해놓고,
자, 조금 소강 상태에서, 네.
아, 이렇게 하고 이제 오신다. 자, 같이 이제 그 공격을 이제 하겠다. 자, 이거 친다는 얘기죠, 상대도. 그래서요, 이거 치는 수가 약간 싫다. 그럼 이게 포를 달라 하고요. 자, 이것도 굉장히 이게 괜찮은 방법입니다, 이 수도.
그리고 우차가 올라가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이게 일감입니다. 그래서 이거 시도를 이제 한번 하겠습니다, 저는. 자, 이렇게 가고. 자, 치면은 뭐 이제 상으로 취하면 되고요. 자, 이 흥미진진합니다, 이번 판도. 아, 완전히 난전입니다.
감사해요.
진흙탕 싸움이죠, 이거는. 진흙탕 싸움을 이제 함으로 해가지고, 맷집이 이렇게 단련이 이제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통 보면은 이제 이렇게 하고 차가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넘는 건데, 이게 아마 타이슨 권법은 바로 쏘면서 이거 아직 뭐 이건 지금 못 갑니다만은, 예, 이렇게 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 예. 아하, 그렇습니다. 아, 이제,
예.
그렇습니다. 이 두 가지 이제 전략을 좀 취할 수가 있죠, 제가. 이제 차가 이제 빠져서, 이제 포를 좀 이제 활용을 하겠다. 이 발빠르게 이제 공격을 이제 하겠다. 이 두 가지가 좀 있습니다. 자, 그 전에요. 저는 이게 발빠른 이제 진행을, 선택을 이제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무슨 얘기입니까? 이 다이렉트로 이거 치겠다. 아, 이제 그런 뜻이 좀 되기도 합니다. 자, 이 상대 이제 다음 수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간다. 이런 식으로. 자, 이건 이제 한번 이거 때리겠습니다. 그런 의미고.
네, 양지훈 님도 오셨고, 네, 꿈깨 님도 오셨는데, 우리 타이슨 장기님 물 좀 드시라고 친정에 왔는데 물 많이 드시고 가세요.
그렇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타이슨 장기 1000명 구독 돌파하고 친정 나들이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날씨가 이제 많이 더워진데요. 이번 시간만큼은 여러분들, 시원하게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네, 우리,
시원한 장기와 이제 더불어 이 빵빵한 해설로 여러분들 귓속을 시원하게 한번 뻥뻥 한번 뚫어 드리겠습니다.
네, 박수영 프로님이 오셨고요. 감사드리고, 이영태님, 네, 송우미 프로가
예. 예, 감사합니다.
전화가 왔었어요. 네, 그래서 한번 조용한 날 잡아서 한번 두겠습니다.
자, 이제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제 대응수 이제 안 나오면은 이거 때리겠다는 얘기예요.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아니, 저기 곽가님이 방송이 아주 많이 늘었다고. 네?
아, 예.
아, 이창원 프로 이 박력 있잖아요.
예, 예, 감사합니다.
액션이, 그리고 자신감 넘치는 힘. 아, 이거 어디서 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대단하죠.
10초가 남았다. <laughs> 10초가 남았다. 예, 김태중님 재밌습니다.
그렇습니다. 10초가 이제 남았다.
예, 10초가 남았다.
이 끄떡 없습니다. 그 강한 이제 정신력과 집중력으로 <laughs> 이 극복을 합니다. 저는 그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시 얘기하지만은 그 호랑이 이제 굴에 갇혀도 그렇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이 10초가 이제 남으면 이제 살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이제 정신력, 집중력이 참 중요하다. 이 좋은 얘기죠.
중심잡기님도 오늘 좋은 얘기 해주셨고, 이영태님, 네, 안바사님도 오셨고요. 아, 귀에다가 완전히 그냥 때려 박는다.
이제 그 이제 연장을 이제 하셨다.
김태수 대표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좋은 자리 앉으십시오. 전망 좋은 자리 찾아서 앉으시면 됩니다. 다 전망 좋은 자리입니다.
좋습니다. 저랑 이렇게 그 대구 할 때는요, 상대들은 이렇게 편안하게 이제 연장 이제 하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이제 두시면 되고요. 단지 이제 저만 이제 안 할 뿐이에요. 예, 누구라도 이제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팬돌님. 네.
이제 다음 수가 좀 이제 착수가 이제 좀 이제 어렵다 이제 보고.
저 충남 서산 산골에 우리 박승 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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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와요.
예.
예, 반갑습니다.
이창원 프로는 대전입니다.
예, 다음 수가 이제 어찌도, 여러분들이 이제 한이다. 지금 이제 뭐 두겠습니까? 예, 상대가 이 고심이 참 이 깊죠? 그 이제 뭐 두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한이다. 지금 이제 한이 이제 둘 차례인데, 예, 맞습니다.
네, 이거 때리고 이거 때리고 상도 이런 자리에 날아가서 여기 타격 들어올 수가 있고 하니까 지금
예. 예, 뭐니 뭐니 해도 이게 일감입니다. 초입장에서 이거 때리는 수가 일감입니다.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 탭을 치나요? 자, 한이다. 내가 이제 한이다. 이 탭을 칩니까?
마가 어디 갈 자리도 별로 없잖아요. 여기도 못 가죠. 여기도 못 가죠.
그렇습니다.
여기도 못 가죠.
야.
여기 들어오지도 못하죠. 이거 어디를 가죠? 마가. 네, 차가 여기 들어와서 지키는 수밖에 없네요. 차가 여기 들어와서 지키는 수. 네, 역시 거기 차가 들어오면 지키네요.
이거 이제 가볍게 이제 보겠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상 하나는
자, 이제 깔끔하게 하나 잡는다. 알겠습니다. 상대 이제 소원대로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이거 때려달라, 그런 얘기입니다. 저보고. 소원대로 이제 해드리고.
컵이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집에 있을 때는요, 그 2리터짜리 이제 그 통으로 이제 마십니다. 저는 이 컵을, 남자가 이렇게 컵으로 이제 마시는 거 이거 아닙니다. 이거.
<laughs> 타이슨 장기에서는 좀 어울리지 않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다음에는 좀 준비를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거는요, 이거 치고 이제 과감하게 뭐 살을 뭐 때리겠다 이제 그런 수 같습니다. 자, 이 무시하겠습니다. 이 맷집으로 이제 커버를 하겠습니다. 자, 그냥 무시하고, 예, 말을 이제 달라 하겠습니다.
긴상 날아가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긴상 날아가면 안 되는 거구나.
자, 이쯤 가고, 이 포가 이제 넘겠다, 이 그런 뜻 같은데,
긴상 날아가면 조금 전에 이 긴상 날아갔으면은 차가 이거 먹고 애통해지는 거죠. 긴상 여기 날아가면 차 여기 와서 애통입니다.
예, 맞습니다. 자, 이쯤 이제 하고요. 이제 때릴 테면 이제 때려라, 이제 그런 얘기고, 이쯤 하고 이제 뭘 이렇게 한번 더 볼까요?
맷집을 크면 안 된 사람.
<laughs>
맷집을 키워야죠. 그러니까.
그건요, 많이 이렇게 맞으면은 자연스럽게 단련이 됩니다. 자, 저같이 이렇게 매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맞아 봐야죠. 이제 단련이 이제 되는 겁니다. 맷집이.
10초 남았습니다.
오호.
이거 무슨 얘기입니까, 이거는?
먹을 때 애통 보자고.
예, 그렇습니다. 예.
애통 보자고.
좋은 수입니다. 아주. 자, 좀 이게, 이 고정 이제 관념을 좀 깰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 같으면 이렇게 화끈하게 이거 때린다, 이런 거는.
이야, 이거 정말
때리고 이거 치고.
멘포하고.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보셨죠? 강력하죠, 정말.
여러분들 항상 이 고정관념을 이렇게 깨야 됩니다. 이 차가 뭐, 이게 뭐가 필요 있습니까?
네. 아, 카메라요. 저희들 4K인데 카메라는 좋은 건데. 바스바스님 어서 오세요. 카메라 화질이 좀.
저는, 그렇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정식으로 이제 배운 장기가 이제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무식한 수가 좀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이 넘고, 이제 면포 이제 하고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러면은. 그렇습니다. 이 장군 이제 치고요. 상대가 뭐 이제 공격을 하겠다? 이제 무시하겠습니다. 자, 맷집으로 이제 커버한다. 자, 이 넘는다. 아니면은, 이제 기포 이제 간다. 뭘 한번 더 볼까요? 이게 면포 이제 간다. 이 장군 친다. 그 변화를 이제 좀 보고 있긴 한데, 좋습니다. 이 기포란 말인데요. 외포는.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저는.
네, 여기 빠졌을 때 마가 여기 들어가서 여기랑 여기 노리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
예, 그렇습니다. 그래도 저는 이렇게 장군 치겠습니다, 그냥.
그걸 장군을 때리고.
자, 이제 천궁해라. 그런 얘기죠, 이거는. 자, 이거는 또 이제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차가 이제 올라가겠다, 이제 공격을 하겠다, 그런 의미도 좀 되고, 아니면요, 지금 타이밍에 이렇게 상이 나가서, 이제 상과 상 이렇게 연결 고리를 이제 형성하고, 아니면, 차가 이제 올라가서 이거 장군 치는 맛을 좀 노리겠다. 여기 아니면 여기 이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쯤 이제 간다. 자, 이렇게 가고, 이제 장군 치고, 다시 이제 장군 치고, 그런 순 이제 한번 보고 있습니다. 자, 차가 이제 이런 자리에 이제 오지 않을까, 예상 좀 해본데요, 저는.
네, 바스바스님 다음에 오시면 되죠. 네.
10초 남았습니다.
자, 이제 연장하시고요. 마음 편하게.
타이슨 장기 정말 무섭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강력하죠.
자, 이제 그 이제 마가 이제 나갈까, 여기서. 아, 이제 뭐가 이제 갈까, 상이 갈까, 이 대응을 좀 한수고.
네, 상 나오고 만화가는 것도 참 좋네요.
아, 그렇습니다.
그죠? 네.
그것도 충분히 이제 둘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 그래서, 이제 그 선택을 이제 하겠습니다. 이제 대응 이제 안 하면은 차가 이제 걸린다. 자, 이제 대응을 이제 해라. 그런 얘기고. 자, 이렇게 가고, 이제 마가 이제 나가서, 이 차와 이제 이 차를 AB 이제 맛보기 이제 하겠다. 아, 이제 상대가 그 이제 바꾸요, 그 수를. 자, 이렇게 가고 이제 마가 이 자리를 가는 수가 이게 일감입니다. 여기서. 자, 보십시오. 자, 이 갑니다. 이렇게 마가. 자, 이렇게 가고, 다음에 이제 마가 이제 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가고, 이 쫓고, 이제 장군 치고 뭐 그런 수가 좀 존재를 합니다. 여기서.
아래 살을 노렸고
자, 일단은 이게 살을 친다. 이 어딘가 모르게 좀 약합니다. 이거는.
사 하나 정도 큰 뻔치를 노리네.
10초 남았습니다.
강력한 뻔치지.
아, 그렇습니다. 이 연장 이제 하시고.
잽 정도 갖고는.
그렇습니다. 이 성이 이제 안 차죠?
예. 장규동님, 네, 오늘은
아, 예, 어서와요. 예, 반갑습니다.
이창원 프로7단 타이슨 장기 지금 구독 1000명을 돌파하고 오늘 친정집에, 네, 친정집에 놀러 왔습니다.
아, 그 자리에 왔다? 하하. 자, 이 차를 이제 좀 더, 옆으로 간다는 얘기인가요? 차가. 아, 이리 가면은 이제 옆으로 이제 빠진다는 얘기 같기도 한데요.
박지훈님 어서 오세요.
이창원 7단의 타이슨 장기, 맷집 장기 여러분 감상하고 계십니다. 바라봄님 어서 오세요. 오늘 이창원 7단
자, 이게 일감입니다. 자, 이렇게 가면, 이제 어떻게 될까?
차장의 외통이네요.
그렇습니다. 이거 대응제 다시 이제 해야 할 것이고.
아주 그냥 깊숙이 찔러갑니다. 한수 한수가 뭐 촌철,
자, 뭐 이제 사 이제 잡는 정도로 이거 양이 이제 안 참다, 이런 거는.
한수 한수가 촌철살인이다. 살 떨립니다.
자, 이제 그 이제 대응을 이제 해라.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이건 뭐예요? 그것도 외통, 또 차가 놓는다.
자, 이거 이렇게 차로 이제 잡겠다. 아, 차가 가서 이제 받겠다. 아, 그런 얘기고. 이 쫓는다, 이거. 이거 이제 쫓으면은.
조금 말 뜨고, 말 떠서 장군 치면서 차 잡히죠.
아, 제가 이제 그 노리는 거에 이겁니다, 지금. 자, 쫓는다, 이게 빠진다, 옆으로.
네, 애청자 여러분, 그 타이슨 장기 유튜브에 타이슨 장기 치면 이창원 프로 7단이 방송하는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성원, 응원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죠. 오늘 1000명 돌파하면서 한 2개월 정도 됐나요? 1000명 돌파하는데.
아, 예. 2개월 한 이 보름 정도 됐죠.
네.
자, 이제 그 상이 이제 나가는 수 이제 한번 보고 있는데요. 물론 이게 마도 이제 나가면은 되긴 되는데 약간 좀 상대 반겨가는 게 좀 신경이 쓰이고 이 상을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네, 저 같으면 여기서 이제 막아 나가서 요걸 쫓으면서 마장 부르고 차장 부르면 그래서 이거 산길이니까 뭐 그런 수를 쓸 수 있는데 역시 강력하게 치고 나가네요.
근데 이게 상대 이제 반겨가는 이게 맛이 좀 있습니다. 이게 빠지면서 이제 막아 나가서 그것 좀 이제 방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갔습니다. 자, 이게 나가도 이게 병을, 이 조를죠. 이제 조를 취하기가 좀 불편할 겁니다, 상대는. 취한다. 이거 바로 이거 장군이죠?
지난번 방송할 때가 한 달 정도 전? 지난번 협회에 한번 왔을 때가
예, 한 달 정도 이제 된 것 같습니다.
5월 한 7월 됐죠? 네. 그때보다 방송이 엄청 좋아졌다고, 성장했다고.
아, 예, 감사합니다, 다들.
네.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예, 다시 한번 이제 감사드리고요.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수비를 이제 하겠다. 자, 이제
SSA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렇죠? SSA님 막아나가도 되는데, 일단
자, 이거 한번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자, 이거 올리는 거는, 예, 차가 이제 피해달라.
네, 막아 돌려서 장군하면 이제 졸이 막으니까 졸을 찔러갈 수도 있고. 오,
아, 미리 이제 들어갔다. 이 저보고 이거 한번 때려달라 이제 그런 뜻 같기도 합니다.
네.
이거는 이 차가 가서 이제 방어를 이제 하겠다. 자, 일단은 여기가 이게 일감이긴 합니다. 이수가.
그 수가 일감이네요.
예.
네, 그 다음에 마장이 있으니까. 패션님 어서오세요.
자, 이 장군 이거 한번 치고, 아, 예상을 했나요? 자, 이거 간결하게 이제 잡는다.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상대가? 자, 느낌이 이거 때리는 거예요, 여기서는. 자, 치고. 자, 이 차가 이제 온다. 이 넘으면은 이 별게 이제 없습니다. 아니면은 이게 이 통렬한 이 맷집으로 이거 커버하죠. 이런 거는 사뿐하게. 자, 넘겨. 일단은 이게 장군을 친다. 여기서. 이게 잡는 거는 뭐 천천히 이제 잡아도 되고. 자, 장군 친다. 이 옆으로 이제 빠진다. 이 그런 얘기인가요? 아, 옆으로 이 도망을 치겠다. 이 잡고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 포장을 치겠다. 부천 루어
이 포장이 이게 어찌 보면은 이게 이적수입니다. 이거는 좀 아끼겠습니다.
낚시님 어서오세요. 자, 워낙 수들이 한두 수가 아닙니다.
폰.
그냥 강력한 핵펀치 그냥 날려버리니까.
<laughs> 예. 이 차 같은 게 이제 뭐가 이제 필요합니까, 여러분들?
아, 네.
아, 예, 탭을 치나요? 예, 어렵다 보고.
네, 정말 멋지게 드셨습니다.
예, 예, 잘 뒀습니다.